운다고 뭐가 바뀌냐. 목 정도는 스스로 붙일 줄 알아야지. 너는 진짜 머리가 모자라는구만. 목을 베어 떨궜는데 죽지도 않고 등에서 튀어나온 또 한 마리는 뭐지? 반사 속도가 비교조차 되지 않아. 얼굴은 어디서 떼인 거냐? 이거 봐라, 아껴야지. 얼굴은 말이야. 기껏 이 불쌍한 얼굴로 태어났으니까. 에, 제법이구만. 공격 막아내네. 죽을 생각으로 베었는데 말이야. 괜찮은데 너 멋진데. 너 괜찮다. 그 표정 좋은데 피부도 곱고 얼룩도 멍도 상처도 없구나. 살집도 잘 붙어서 부럽네. 난 살이 안 찐단 말이야. 키도 원칠하네. 제법은 육척이 좋기 넘겠어. 보나마나 여자들도 안 때려 되겠지. 샘난다, 샘나네. 죽어주지 않으려나. 아주 그냥 끔찍하게 괴로운 죽음으로 말이야. 산채로 생가죽이 벗겨지거나 배가 째지거나 그 다음은 말이야. 그랬지, 그렇겠네. 그거 용서 못하겠는데 내 귀여운 여동생이 모자란 머리 굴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구만. 괴롭히는 그런 몸들은 전부 몰살이다. 똑똑히 박아내거든 나는 말이야. 당한 만큼 확실히 받아내지. 죽을 때까지 머릿속에서 빙글빙글 맴돌아라. 내 이름은 규타로니까. 샘난다. 너 진짜 멋진 남자잖아. 뭐냐고. 인간을 감싸고 말이야. 허세도 막 허세도 부르고 좋겠다. 그놈들은 보기엔 너는 생명의 은인이겠지. 보나마나 이쁨 받고 감사도 받고 그러겠지. 뭐 그렇겠지. 나는 화려하고 산뜻한 멋쟁이 사나이니 당연하잖아. 아내도 세 명이나 있으니까. 너 아내가 세 명이나 있는 거냐고. 웃기지 마셔. 에! 용서할 수 없는데. 혈기술 나르는 비넛!
뭐냐? 뭐가 터졌는데 일 층으로 떨어졌구만. 어딜 도망치려고. 날아라. 뒤는 피넛.